민병진의 바다낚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얘기했던 그 육물 중에 찌가 있습니다. 그 찌의 부력에 관해 가지고 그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그때 그 이 육물 표기를 딱 하고 그 중에 이제 그 찌가 있는데, 제가 이거를 갖다가 현장에서도 뭐 이비냐 제로제로냐 지투냐 뭐 뽕돌을 몇 쓰냐, 이 말은 전부 다 어디에서 나오냐면은 이 찌의 부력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 말은 낚시를 하다 보면은 그 옆에 있는 친구나 누가 할 때 보면, 야, 너 지금 찌부력 몇이야? 이 비? 삼 비? B야? 제로제로야? 이런 말이 거의 거의 반이에요. 근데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이게 전문 용어가 되다 보니까 저게 무엇이냐, 이것을 이해를 갖다가 못 하시면은 이 낚시 방송 보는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제 그걸 설명하렵니다. 근데 이건 좀 복잡해요. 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 낚시 그 도량형 표준표가 있습니다. 이것을 나중에 이제 참고하시면 되는데, 그냥 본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고 약간 좀 설명을 좀 해 드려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하는 이 낚시가 부력 표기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 요거부터 좀 아셔야 됩니다. 자, 들어갑니다. 우리가 옛날, 지금 현재 그 민물에서 쓰는 붕어 낚시, 그 다음에 떡붕어, 일본에서 넘어온 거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옛날에 또 <laughs> 이 자꾸 옛날 옛날 하니까 늙은 사람 같이 보이는데, 음, 마음은 그렇게 안 늙었어요, 제가요. 막대찌를 쓰던 우리나라 그 시절이 있었어요. 한 이삼십 년 전에. 그때 쓰던 부력, 찌부력이에요. 이때 떡붕어도 부력, 막대찌도 부력. 요때는 뭐가 나야 되냐면 이제 뭐 전부 다 요것도, 요것도 일 호, 이 호, 뭐 삼 호 기억나요. 자, 여기까지는 딱 됐어. 문제는 지금 우리가 여태까지 그 현장에서 쓰다 보면 이 구멍찌라고 있잖아요. 도토리 같이 생긴 거. 그 구멍찌에서 쓰는 부력 체계가 있어요. 이거는 어떻게 나가냐?
B, 이 비, 삼 비, 사 비, 오 비, 육 비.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로 나 빠져버리냐면 여기에 영 점 오 호 갔습니다. 그리고 영 점 팔 호, 그리고 일 호, 이 호, 대략 삼 호까지가 이 구멍찌의 그 세계예요. 그래서 요거를 비교를 딱 할게요. 비교를. 그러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 이 저기 그 방송 중에 B가 뭐고 이비가 뭐고 하는 거를 여기서 이렇게 노란색으로 쓴 글 있죠. 이게 척관법에서 나온 겁니다. 옛날에 뭐 몇 푼, 몇 냥, 몇 돈 이런 거 있죠. 이거 전부 다 척관법이에요. 고대 중국에서 나와 가지고 한국과 일본으로 흘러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일본 몇 돈중, 또 뭐 일본 말로 뭐 몸매란 단위 쓰잖아 이게요. 요, 요, 요거, 요거는 좀 틀려도 나중에 이렇게 보면은 말은 틀려도 호환성이 다 있어요. 이렇게 비슷한 말이에요. 똑같은 말인데 말만 표기법만 이렇게 틀린 것이 있거든요. 이걸 통틀어서 이제 척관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구멍찌에 와가지고 요거, 요 클래스, 이거는 이 척관법하고는 완전히 관계가 없어요. 별도로 생긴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 B보다 더 작은 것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 가요. 그래서 요거를 일 호, 이 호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일 호하고 이거 이 호하고 여기에 있는 일 호하고 여기에 있는 이 호하고 헷갈리는 거예요. 이거 일 호 해봤자 영 점 한, 영 점 사 그램이에요. 영 점 사 그램인데 이거 일 호는 삼 점 칠오예요.
같은 일 호라고 말을 쓰는데 영 점 사 그램하고 삼 점 칠오 그램하고 이게 말이 맞아요? 이게 안 맞는다고요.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이제 많이 헷갈리다 보니까 일단은 붕어 낚시 때 여러분 뭐 일 푼은 얼마다 뭐다 뭐다 이렇게 쓰거든요. 붕어 낚시의 찌들은 지금도 이, 이 말을 많이 써요. 그 뭐냐면은 민물 붕어 낚시는 지금도 낚시점에 가면은 그 뽕돌 몇 푼짜리로 달아드릴까요? 이, 이 찌는 몇 푼용입니다. 뭐 하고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요. 그리고 나서 뭐냐면 일 호, 일 호가 있고 요새 약간의 좀 이제 그 다른, 이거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그 낚시 잡지사가 인증한, 제가 그 표를 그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민물 붕어 낚시용 뽕돌, 민물용 붕어 업체 구십 퍼센트가 따르는 기준 해가지고 일 호가 이 그램이에요. 일 호가. 그런데 어, 척관법에 있어 가지고요, 일 호가 원래는 삼 점 칠오 그램입니다. 이거 재밌어요. 금 한 돈. 우리가 금 한 돈이라 그러잖아요. 요게 삼 점 칠오 그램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막대찌 일 호 삼 점 칠오 그램. 전부 다 일 호는 금 한 돈의 기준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멍찌에서도 일 호는 삼 점 칠오 그램인 거예요. 그럼 이 호는 삼 점 칠오 곱하기 어떻게 되나? 이예요. 이건 곱하기 삼. 요거는 삼 점 칠오 그램 곱하기 이, 삼 하고 나가고 나가기 때문에 하는데, 우리가 보통 구멍찌 해가지고 찌낚시하는 아와조법, 그러니까 그거를 쓰는 거는 대략 그 제로, 제로, 제로 뭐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B, 이 비, 삼 비, 사 비, 오 비에서 끝나버려요. 육 비도 거의 안 써요. 근데 오 비는 척관법에 영 점 오 호하고 구멍찌 오 비는 같습니다. 이런 생각 안 들어요? 거 귀찮게 이거하고 똑같이 맞춰버리지 왜 구멍찌는 별나게 B를 쓰냐? 왜 그러냐면요, B가 영 점 오오 그램이에요. 이 비. 그럼 곱하기 이잖아. 어, 절대 이가 아니에요. 영 점 이 그램이 높아집니다. 요 이 비가 영 점 칠오 그램이에요. 그럼 삼 비는 뭐냐? 영 점 구오 그램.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는 전부 다 영 점 이 그램씩 차이가 나는데 삼 비에서 사 비로 딱 넘어갈 때는 또 이 기준이 또 틀려져요. 그러니까 지 마음대로, 지 멋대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정해가지고 여태까지 내, 내려와 버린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팔아버리니까 내가 메이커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야 이게. 왜? 순서대로 가는 것도 아니고 호환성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우리 그 바다의 그 영 점 사 비 보면요, 여기까지 영 점 구오 나왔죠? 사 비 들어갈 때가 일 점 이공이에요. 그램이. 그럼 여기다가 이 그램을 하게 되면 원래는 영 점 일오 그램으로 가야 돼. 아, 일 점 일오 그램으로 가야 된다고. 영 점 이 퍼센트. 여기서부터 틀려지는 거예요. 오 비는 영 점 오, 척관법에서는 쉽게 말해가지고 삼 점 칠오의 그 반, 삼 점 칠오의 반이니까 영 점 오잖아요. 일 점 팔오 그램. 느닷없이 여기서 숫자가 변한 거예요. 오 비는 일 점 팔오. 그러니까 자, 정리할게요. 이건 싹 지우고 정리할게요. 척관, 척관법은 나중에 인터넷 검색하세요. 근데 B 영 점 오오 그램, 그 다음에 이 비 영 점 칠오 그램, 삼 비 영 점 구오 그램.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B찌가 있어요. B찌가 이렇게 딱 있을 때 이 밑에 영 점 오오 그램 정도를 달았을 때 여기가 찰랑찰랑한 제로 기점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비는 여기에 영 점 칠오 그램. 뭐냐면 나중에 낚시를 하다 보면은 뽕돌이 무거울수록 무, 무거울수록 뭐가 있냐면은 파도가 치든 뭐든 간에 어떤 그 안정감이 있어요. 그 다음에 조류의 속도든 뭐든 해가지고 내가 그 식자재가 이렇게 있을 때 보면은 똑같은 식자재 열 명한테 줘도 그거 가지고 만들어 나오는 요리의 맛이 다 틀리잖아요. 바로 그런 걸 조정할 수 있게, 있게끔 하는데 이미 만들 때 자, B는 영 점 오오 뽕돌을 달아라. 그 다음에 이 비는 영 점 칠오 뽕돌을 달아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 비는 몇? 영 점 오를 달아라. 그 다음에 오 비는 몇이냐면 이게, 이게 영 점 일오, 영 점 일오 튀었는데 균일하게요. 사 비, 오 비 여기서 튀는 거는 틀려요. 그래서 이거는 외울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거기에 맞는 뽕돌을 갖다가 주머니에다가 준비를 해야 된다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빌어먹게도 말이에요. 이게 척관법을 그냥 쫓아갔으면 머리 안 아픈데 이걸, 이걸, 이걸 만들어 가지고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B도 크다 영 점 오 도, 또 그 밑으로 B가 딱 있으면요, 또 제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제로는 뽕돌 안 달잖아요. 그런데 요걸 좀 조정을 하기 때문에 B의 예를 다뤘는데 약간의 뭐 이 비인데 요 밑에 요걸 또 달게 쓰기 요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 있어요. 이게 영 점 사 그램이야. 이호가 몇인 줄 알아서요. 그만큼 이 찌낚시는 그 예민하다는 얘기나 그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저희는 이제 하다, 하다 보니까 대략 아 요게 요 정도, 이건 영 점 삼일이야. 예? 그 다음에 G, 지 쓰리 영 점 이오. 이게 어떤 뭐 저거, 저거로 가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 제가 보여드릴까요? 제 등 뒤에 보면은 바로 요게 이제 그 구멍찌 낚시의 부력이에요. 근데 그 옆에 보면 뭐 이 비하고 일 비를 플러스하면 뭐가 된다는 그 어떤 공식 같은 거 있죠. 이게 오키나와의 옛날 그 그레이트 피싱 그 촬영차 갔을 때 테트라포트, 테트라포트라는 <laughs> 회사에서 만들어서 그 팔던 옷이에요. 근데 오키나와는 이런 찌낚시 안 해요. 근데 거기서 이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던가 봐요. 자, 그건 그렇고, 그러면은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고 싶어요. 똑같으면 되는데 이 찌부력을 왜 달리 했는지, 왜 구멍찌만은 B 같은 걸 쓰는지를 갖다가 지금부터 설명하고 이 프로그램 끝내겠습니다.